대성공, 대성공.
시작이 반입니다. 저렇게 해서 이제 쭉쭉 부산까지 갈 수 있을 거예요. 예. 자, 그렇다면 혼족 어플이 탐내고 있는 톱스타들은 어떤 혼라이프를 즐기고 있을지 제가 또 SNS를 슬쩍 염탐해봤습니다.
제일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제일 좋아하는 보아 씨는 바닷가 전망대에서 찍은 사진을 업데이트해 주셨는데요.
네.
혼자 간 거 아니겠죠? 누가 찍어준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자, 그림을 그리는 혼족 스타들도 있습니다. 송민호 씨의 그림은 수준급이라고 이미 전해드린 바 있죠. 서지혜 씨도 그림 수업을 받고 완성한 작품을 올려주셨습니다. 서지혜 씨, 저랑 샵 친구입니다.
아름답다.
예.
<laughs> 샵 동기.
샵 동기. 혼라이프 스타들의 반려동물도 만나봐야 되겠죠. 정경호 씨, 정유미 씨, 박민영 씨, 강소라 씨, 유희 씨는 반려견 홀릭 중이라고 합니다. 역시 혼족의 영원한 친구.
아유, 귀여워.
강아지 알러지가 있어요?
네, 강아지 털 알러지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주부터 혼족이었구나.
그래서 이렇게. 아니, <laughs> 설마. 저 혼족이 보고 싶었어요.
그지?
강아지 너무 좋아하는데 만진 다음에 대신 손을 바로 씻거나 해야 돼가지고.
알러지 있다면서요? 아유 귀여워 한 다음에 손을 안 씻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네. 이렇게 눈이 그냥 흰자가 다 빨개지면서 흰자가 부으면서 부럽습니다.
어머, 어휴.
네, 알러지 없으신 분들.
예. 자, 한 번도 혼자 여행을 떠나본 적이 없는 사람은 있어도 단 한 번만 나홀로 여행을 해본 사람은 없을 정도로 이제 여행도 혼자 떠나는 시대가 됐습니다. 혼밥과 혼술이 일상화됐고요. 혼자 여행을 떠나는 혼행족도 크게 늘었습니다. 모 취업 포털에서 직장인 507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여름휴가 때 혼자 떠나겠다는 응답자 11.9%가 친구 8.6%, 연인 7.5%보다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온라인 쇼핑몰 G사도 7월 2주 동안 993명의 고객을 대상으로 나홀로 여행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혼행을 계획하는 이유에 대한 물음에는 나의 취향대로 여행 계획을 짤 수 있어서라는 답변이 78%를 차지했고요. 상대방과 일정을 맞추기 힘들어서가 10%, 마땅히 함께할 동반자가 없어서가 7%로 주된 이유로 꼽혔다고 합니다. 혼행 좋아합니까?
저는 내일 모레 사실 혼행을 떠나요.
진짜?
네.
어디로?
저 프랑스 파리로 혼자 일주일 혼행을 지금 갈 계획이 굉장히 지금 들떠 있는데요.
진짜?
이거 혼족어플을 찍으면서 제가 약간 진짜 모험할 수 있는 그 모험심이 좀 생긴 게 제가 8월 초에 이걸 예약을 진행을 했거든요. 이 혼자 여행을.
진짜?
정말 전 너무 도움이 많이 된 프로그램이에요.
진짜 강한나가 됐네.
<laughs> 여러 과정을 통해서 안 살던 삶의 모습을 살아보면서 네, 네.
어? 강한나 되기. 네. 공포 체험했지, 건강한 무슨 복령 먹었지, 약초해봤지, 오리 쪄 먹었지, 예, 매운 거 먹고 화장실 한 10번 가봤지.
약초해봤지. 네. 맞아요.
자기 자신을 발견했네.
새로운 저를 좀 발견했나 봐요.
우리 프로그램도 보람이 있네요. 뭐 시청률 어떨지 모르겠지만 사람 하나 바꿔놨어요.
<laughs> 사람 하나 살렸습니다.
예. <laughs>
<laughs>
여행에서 남는 건 사진뿐이라는 이야기 많이 공감하실 겁니다. 눈으로 남는 여행도 좋지만 시간이 흘러 추억에 젖을 수 있는 사진을 남기지 못한다면 아쉬움이 많이 남고요.
남는 건 사진.
특히 평생 한 번 갈까 말까한 먼 여행지에서 인생 사진을 건지는 건 필수죠. SNS 프로필 사진 등으로 오랫동안 등록할 수 있는 인생 사진 찍는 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사람 중심으로 찍어야 합니다.
<laughs> 이거 중요해.
제발 좀 하늘만 찍거나 테이블만 찍거나 다리만 찍거나 왜 그러는 겁니까?
네, 제발요. 다 그럼 결국 다 나중에 긁어서 전체 삭제하게 돼요. 한 3년 뒤에.
맞아.
사진을 찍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용기를 내서 여행지 중앙에 있는 자신을 찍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행 사진의 핵심은 여행지가 아니라 여행지에 간 내 자신이니까요. 두 번째, 아래에서 찍으세요.
제일 중요해요. 추천합니다.
아니, 나는 이렇게 안 하고 이거를 거꾸로 하는 이유는 뭐예요?
네.
다들 거꾸로 찍더라고요.
그 이유를 모르겠는데 그게 더 길어 보이나 봐요. 이렇게 한 다음에 심지어 약간 이렇게 눕혀서 <laughs> 희한한 각도를 취해야 돼.
아, 이렇게 하면 완전 소두로 나오게 하는 거군요.
이렇게 하면 다리가 거의 막 이만큼 길게 나와요. 네. 대신 배경도 같이 왜곡된다는 거.
거의 뭐 애니메이션 아닙니까?
약간 피라미드로 돼요. 사람이 <laughs> 이렇게 이렇게.
그럼 너무 외계인처럼 보이지 않을까요?
그래도 추천합니다.
세 번째, 전신의 발끝을 하단에 맞춰 찍는 것도 이미 많이 알려진 사진 잘 찍는 법입니다. 이렇게 찍으면 얼굴은 작게, 다리는 길게 팔등신 효과를 낼 수 있죠. 카메라를 보지 마세요. 자연스러운 컨셉의 사진을 원한다면 카메라를 정면으로 보는 것보다는 시선을 45도 위아래로 두어서 자연스러운 여행자의 모습을 연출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 이 경우 시선이 향하는 방향에 여백을 주면은 사진 전반에 안정감을 주면서 분위기 있는 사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요게 사진이면 45도 위를 보면서 이 카메라 감독님이 약간 여백을 줍니다. 네.
자연스럽게 무슨 생각을 한다는 듯.
네네, 이런 식으로. 아, 그렇지. 최근엔 또 여행 토퍼를 활용한 사진들도 인기입니다.
여행 토퍼가 뭐지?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근데요. 뭔데요?
뭐 이런 거 이런 거 아니야? 토퍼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고 다니. 아, 막 이런 거요.
저거를 이제 토퍼라고 하는데 훗날 사진첩을 열어봤을 때 여행지만 덩그러니 있는 무미건조한 사진보다는 토퍼가 있는 사진을 보고 내가 언제 누구와 함께 했는지를 금방 알 수 있어요. 한강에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한강 인생 셀카 한번 찍어보는 거 어떻습니까?
아, 좋아요.
자, 그럼 제가 저 셀카봉을 좀 준비했으니까요.
셀카 봉을 또 준비하셨어요?
예. 그새 사람 많이 빠졌네요.
네.
많은 시간이 지났어요.
이제 저희를 바라보고 있는 분도 거의
자.
<laughs> 아, 갑자기. 자, 한번 해볼까요? 허공을 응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뭐야?
아니, 뭘 찍은 거야? 내 티셔츠를 찍었어.
아, 되게 길어 보이게 나왔어요, 티셔츠가.
아, 여백 있는 거 한 번만 다시 찍어보자. 너무 너무.
여백 있는 제가 한번 찍어드릴까요?
아, 그러실래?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 이게 셀카봉.
다리 190cm.
그래, 그거 한번 해봐봐.
이게 지금 셀카봉이 이게 이렇게 화면이 네.
아니, 우리 엄마도 그러진 않아. 이게 뭐야?
아니, 화면이 안 돌아와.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화면이 네. 이렇게 화면이 네.
진짜 나 길게 나오게 해야 돼?
네, 이걸 뒤집어서 깜짝 놀라세요, 진짜. 허공 보고 계세요. 아, 이게
이게 자정 가까운 시간에 한강에서 뭐 하는 짓이죠?
자, 찍겠습니다. 하나, 허공 보세요. 약간 라라랜드 같아. 좋았어요. 한번 봐야 되겠다.
오케이, 진짜? 봐봐.
와!
진짜 잘 나왔죠?
우와! 다리 진짜 길게 났어.
봐봐요.
와! 오, 대박! 이게 저 다리가 짧아가지고 바지를 단을 안 줄여가지고 여기가 엄청 무릎까지 엄청 접혔어.
이거 보세요. 엄청 울고 있죠, 바지가.
이게 굴욕이야, 이게 굴욕. 단을 줄였어야 되는데. 아. 자, 혼자 여행으로 인싸되기에 도전한 친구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국민 배우 유동근, 전인아 씨의 아들이자 JTBC 슈퍼밴드에 출연해 큰 화제가 됐던 실력파 보컬 지상 씨인데요. 지상 씨가 평소 로망이었던 혼자 게스트하우스 여행을 떠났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보시죠.